롤체는 귀튜브. 자, 안녕하세요. 롤체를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귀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덱은 역대급 순방률을 자랑하는 순방 최적화 덱 누누 코그모 트타 리롤 덱인데요. 이 덱은 후반에 value up을 하기 위한 수단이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육 레벨 때는 이 코짜리들은 웬만하면 무조건 전부 다 삼성작을 찍고 칠 레벨 넘어가 주시면 되고요. 이때 일 코짜리들도 잘 나와주고 삼성작이 빨리 된다면 삼성작을 찍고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칠 레벨 때는 징크스 한 마리 추가시켜주면 남는 시너지 없이 깔끔하게 시너지가 떨어지고요. 삼성작을 전부 찍고 여기까지 마무리만 했다면 이미 순방을 했을 겁니다. 자, 그럼 이제 팔 렙까지 가서 뭐라도 올려줘야 되는데요. 자, 그러면 칠 레벨 때는 주술만 사면서 징크스 삼성을 노려주거나 아니면은 팔 렙 갈 돈을 천천히 모아주시면 되고요. 팔 레벨을 갔을 때 적당히 넣을 만한 챔피언을 추천드리자면 일단 노라 한 마리 넣어서 유미를 누누한테 붙이거나 앞라인이 너무 잘 버텨주는 구도라면 우리 팀의 메인 딜러 트타나 코그모 요런 애들한테 유미를 붙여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은 그냥 탐켄치 한 마리 올려서 씨씨기를 주는 방법도 있고요. 이때 선봉대 상징 같은 게 있는 상황이라면 사선봉대로 앞라인을 좀 더 단단하게 가져갈 수도 있겠죠. 근데 그건 요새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새 상징 있다면 요새 상징 아무나 주고 다이애나 같은 거, 타릭 같은 거 올려서 value up 해주면 되고요. 혹시나 벌꿀술사 상징이 있는 상황이라면 트타 삼성이나 아니면 징크스한테 주고 베이가나 직스를 올려서 오 벌꿀술사 맞춰주면 됩니다. 그리고 사냥꾼 상징이 있다면 트타한테 사냥꾼 상징 주고 올라프 추가시켜주면서 사사냥꾼으로 진행해주셔도 되고요. 폭파단 상징이 있다면 코그모한테 폭파단 상징 주고 스몰더나 바로스 요런 고코스트짜리 폭파단 섞어주면서 사폭파단 해주셔도 되고요. 요런 식으로 상징 같은 거에 따라서 팔 레벨 때 한 마리를 추가시켜주는 방법이 있고요. 만약에 아무 상징도 없는 상황이라면 보통 일 코짜리들은 삼성작이 안 되었을 거기 때문에 릴리아를 내려주고 더 높은 value인 다이애나를 섞어주고 남는 요정 한 자리도 더 높은 value인 밀리오를 섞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완전 극후반에 할 게 없다면 최대한 좋은 전투 주술을 골라서 일 등, 이 등까지 노려주면 되겠죠. 자, 그럼 이 덱의 핵심 아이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아이템을 주는 친구들은 누누 삼성, 그리고 트타 삼성, 코그모 삼성 정도라고 보면 되고, 초반에 빨리 만들어주는 아이템 알려드릴게요. 지금 이 템들을 보면 알겠지만 구인수 하나는 무조건 필수기 때문에 구인수까지는 빨리 만들어주고, 코그모한테도 최후의 속삭임이 있어야 좋거든요. 그래서 라위도 만들 수 있다면 바로바로 만들어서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딜템을 제외하고 탱템으로 빠지는 것들은 전부 다 바로바로 만들어주면서 누누한테 빌드업 해주시면 되고요. 트타의 마지막 템은 인피, 주검, 거학 요런 에이디 딜템 주시면 되고, 코그모의 남은 두 템은 쇼진 아니면 구인수를 주고 인피를 주는 게 무난하지만 인피가 안 나올 경우에는 붉은 덩굴 정령 같은 치감템을 주면서 트타와 같이 때려주는 구도로 만들어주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누누한테 삼 템을 다 만든 상황에서 탱템이 더 많이 남아준다면 럼블 삼성한테 어떤 탱템이든 박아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또 남아준다면 블츠 삼성이나 아니면 릴리아 삼성한테 탱템 남은 거 주면 됩니다. 그리고 공속템이나 에이디 딜템 쪽이 더 남아준다면 징크스를 주시면 되고요. 지금 보면 에이피템들이 단 한 개도 없죠. 그래서 지팡이가 뜬다면 구인수나 크라운가드 쪽으로 빼주시면 되고, 연운 쪽이 나와주면 쇼진이나 구원 쪽으로 뺄 생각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뒤에 있는 게임 플레이를 보면서 순방하기 너무 좋은 트타 코그모 리롤덱 어떻게 쓰는지 제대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번 차원문은 첫 번째 증강체가 프리즘 티어가 되는 차원문이고요. 자, 이번 게임에서는 어떤 걸 해볼 거냐면 대깨로 코그모 트타 리롤덱을 한번 해볼 겁니다. 코그모 트타 리롤덱이 순방하기가 진짜 쉬워가지고 각이 나왔을 때 그냥 진행해주면 그냥 여유롭게 순방을 할 수 있는 덱이라고 생각을 해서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신드라가 빨리 떠줬고 쇼진 내셔 요런 각이 있기 때문에 그냥 여기선 무조건 신드라를 하면 됩니다. 근데 저는 유튜버기 때문에 한 가지 덱만 올릴 순 없어요. 그죠? 좋은 덱만 할 순 없어서 신드라는 그냥 과감하게 포기를 해줄게요. 그리고 요거 별이 수놓은 모험 고르고 삼성장 네 마리 찍으면 좋겠는데요, 그냥? 요걸 골랐을 때는 이제 릴보조아 같은 거 하거나 아니면 욤욤이 트위치 워윅 블츠 요런 거 삼성작 찍는 덱도 있는데 그런 쪽으로 해주는 게 빨리 깰 확률이 더 높겠죠. 하지만 저는 이 코짜리 리롤 덱으로 정했기 때문에 그냥 이 코짜리 삼성 네 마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레벨업도 하고 진행해주죠. 저는 일 코짜리 리롤 덱을 하는 거 아닌 경우에는 웬만하면 레벨업을 해주면서 진행하는 편이긴 합니다. 그래야 적절히 피관리도 잘 될 거고 이제 이 코짜리 확률도 올라가면서 이 코짜리들이 더 잘 뜰 수가 있겠죠. 와, 이거 진짜 신드라 했으면 <laughs> 게임이 끝났습니다. 이거는 진짜 제가 유튜버가 아니라 그냥 티어를 올리려는 사람이었으면 아까부터 신드라 백 개로 진행했겠죠. 자, 초반 라운드에서는 비싼 지팡이로 가져왔고요. 요거는 구인수를 만들려고 가져온 겁니다. 레벨업도 진행해주고
너희들은 정말 마법을.
보통 요렇게 이 다시 오 정도의 오 레벨 찍어주는 편이고요. 구인수도 박아주면서 진행해볼게요. 자, 이 라운드 마지막 전투도 지는 모습이고요. 요거는 릴리아 팔면 이자 볼 수 있는데 팔구 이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웬만하면 이 코 삼성 네 마리로 봐줄 거예요.
자, 징크스 나와줬는데 요거는 칠 레벨 때 들어갈 친구기 때문에 일단 들고 가는데 나중에 뭐 창고가 터지거나 뭐 이자가 안 빠지거나 할 때는 징크스 팔아주겠죠. 그리고 이 덱을 할 때 이 코짜리 코그모, 그리고 트타, 그리고 누누, 럼블 요런 게 많이 안 겹쳐야 되는데 일단 벌꿀 조합도 없었고요. 뭐 트타, 코그모 요런 거 쓰는 사람도 많이는 안 보였습니다. 자, 아이템 확인, 대검 갑바 좋습니다. 이러면은 가고일이랑 뭐 쇼진? 요런 거 생각하면 되고, 아, 연운 또 뜨는 건 안 좋은데? 이러면 구원? 어, 아니 지팡이 두 개는 더 안 좋은데? 이러면은 진짜 여기서 다른 덱으로 정해주는 게 좋긴 합니다. 근데 저는 어차피 프리즘 증강체로 이제 삼성작을 네 마리 찍어야 되고, 지팡이가 이렇게 나와도 어떻게든 뺄 수 있긴 하기 때문에 일단 저는 그대로 진행하는 걸로 할게요. 요거는 필요 없는 거 팔고 레벨업 눌러주면서 다음 라운드에 바로 육 렙 상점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일단 지팡이를 빼줘야 되는데 요거는 코그모 모렐로로 빼거나 아니면 총검으로 빼거나 아니면은 앞라인 크라운 가드? 요 정도로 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구인수도 되고요. 아, 황금빛 퀘스트까지 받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지원 골렘 괜찮으니까 저거 빼고 돌려보고 일 번 먹어줄게요. 누누 두 마리 좋습니다. 란두인? 일단 지금부터 육 렙 오십 킴리롤 진행해주도록 할게요. 코그모 이러면은 육 레벨 조합 완성시켜줬고요. 란두인 있으니까 왼쪽 배치로 전부 다 받아주면서 갑시다. 보통 육 레벨 때 요 조합을 맞춰주고 이성장만 잘 찍잖아요. 그러면 삼 라운드는 웬만하면 잘 이겨주면서 진행이 될 겁니다. 이게 지금 시너지가 알차다 보니까 육 렙 단계에서는 이성장만 잘 찍으면 피관리는 잘 되겠죠. 럼블이성. 이거 럼블이성이 먼저 됐으니까 크라운 가드는 누누 말고 럼블한테 먼저 주도록 할게요. 둘 다 크라운 가드가 안 어울리는 건 아니라서 일단 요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단계에서 란두인까지 있어서 앞라인 단단하죠? 오케이, 잘 이겨주고요. 자, 초반 라운드에서는 장갑 가져왔습니다. 요거는 최후의 속삭임을 먼저 만들어주기 위해서 가져온 거라고 보면 되고요. 누누이성. 자, 그럼 장갑은 라위 만들 거니까 남는 템들로 탱템 하나 더 빼줍시다. 이게 사실상 크라운 가드, 뭐 적응형 투구 요런 걸 앞라인 탱템으로 빼주는 건 좋진 않거든요. 진짜 순수 탱템, 워모그, 뭐 가고일, 용발 요런 걸 만들어주고 싶었는데 템들이 요렇게 나와준 거면은 어쩔 수가 없긴 하죠.
자, 럼블. 자, 계속해서 reroll만 돌려줍니다. 오, 이러면 이제 잘 이겨줄 것 같은데요. 자, 이게 전부 다 이성작을 찍어주면 삼 라운드 구간은 잘 이겨줄 거예요. 일단 앞라인도 잘 버텨주고, 아, 이 판에 신드라가 좀 많네요. 일단 스택을 진짜 잘 쌓는 템틀인데 상대 신드라가 잘 이겨줍니다. 그리고 신드라 쪽에서 럼블을 많이 뺏어갈 수도 있으니까 지금도 돌려줄게요.
앞으로도 계속 노는
릴리아도 삼성작 나오면 노려주고, 보통 일 코짜리들은 삼성작을 못 보는 경우가 많은데 이 판은 삼성작을 빨리 많이 찍어줘야 되기 때문에 일 코짜리들도 노려주는 거예요. 아, 징크스 지금 사긴 싫은데? 요거 징크스 안 살게요. 요거 괜찮다. 이러면은 이 코 삼성 될 수도 있죠.
용의 힘이 참.
블츠, 럼블. 이게 이 코짜리를 제가 많이 빼주고 있기 때문에 서로서로 잘 나와줍니다. 그리고 요거 크라운 가드 하나 더 만들죠. 이제 가져와야 될 템들은 뭐 트타의 마지막 에이디템이나 코그모의 에이디템을 준비해주고 싶어서 일단 뺄 수 있는 템들은 다 빼주는 게 좋겠죠. 자, 일단 주술로 트타가 삼성작이 된 상황이고요. 잘 이겨주죠. 어, 폭파단 문장 나쁘진 않거든요. 일단 나머지를 좀 돌려볼게요. 아, 수호자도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이게 폭파단은 좀 나중에 value up 할 때 괜찮고 수호자는 지금 당장 좋은 거니까 수호자로 갑시다. 이게 란두인을 써야 되는 배치라서 수호자도 되게 좋은 상황이었죠. 오케이, 누누까지. 만약에 폭파단 상징을 먹었다면 코그모 막템으로 폭파단 상징 주고 팔 렙 정도 때 사폭파단을 해줬으면 됐습니다. 그리고 이번 상대가 피오라 이성 풀템에 나서스 이성 거의 풀템 졌고요. 자, 코그모 좋습니다. 리롤 트타. 코그모 창고 터지면 안 되는데?
미안.
와, 이번 상대 구 차원문 뭐야? 이게 사 라운드 초반에 그냥 팔 차원문 맞추면 되게 세거든요? 지금 지는 거 당연한 거죠. 자, 초반 라운드에서는 럼블의 벨트를 가져왔고요. 제발 창고 풀려라. 그렇지. 어, 요거 움직이는 상점 사죠? 아, 이거 불치 팔아. 어쩔 수 없습니다. 일단 많이 들고 있는 거 가져가야 돼. 사실 릴리아 삼성보다는 불츠 삼성 찍는 게 더 좋긴 해요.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트타.
코그모 끝. 이러면은 삼성작인 친구한테 워모그 주고, 자, 전부 삼성작 찍는 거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진짜 곧이에요. 자, 요것도 골라주고, 자, 코그모, 누누. 이러면 징크스 팔아줄게요.
앞으로도 개
아, 그리고 이 덱이 결국에 나중에 잘 큰 신드라 덱한텐 지거든요. 그래서 순방덱인데 일단 지금도 지네요. 자, 요거는 다음 턴에 reroll 좀 많이 돌려서 삼성작 웬만하면 네 마리 찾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아이템은 대검 하나 나와줬고요. 이러면은 트타 막템이나 코그모 막템 챙겨주면 되겠죠. 자, reroll 돌려볼게요. 누누 삼성, 용발 not bad,
마법은 네 안에
트타, 코그모, 좀 더, 블츠, 릴리아. 이러면은 네 마리는 됐잖아.
전까지 숲에 남아있을래.
어, 찬템 제조기랑 워모그 구원, 그리고 완제템 하나랑 단일템 하나? 아, 완제템 두 개 든 건가? 그쵸? 일단 삼성짜리 코그모한테 인피 주고, 여기서는 탱템을 주거나 일단 탱템 줘봐. 지금 갑자기 템이 너무 많아져 버려서 좀 당황스러운데, 용발도 일단 줘. 용발은 다음 턴에 사라지죠. 국검 타러 갈게요. 그리고 탱템은 줄 친구한테 다 줬으니까 막템은 징크스템 하나? 이러면 그냥 주검으로 가죠. 요거 찬란템도 골라줄게요. 주술, 민수. 그리고 메인탱은 그래도 누누기 때문에 뭔가 찬란한 구원을 하고 싶긴 하지만 그냥 찬란한 워모그 괜찮을 것 같은데. 오케이, 워모그로 갈게요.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트타를 찾고 싶지만 나오진 않았고요. 다음 턴에 좀 많이 돌려서라도 트타까지 찾고 레벨업하고 징크스 넣어줍시다. 자, 이번 상대 구 레벨 차원문 덱인데 일단 팔 차원문 이상이죠. 라이즈 이성이고 타릭도 이성. 아직 저는 트타가 이성이기 때문에 이게 트타가 한방딜은 좀 세거든요. 그래가지고 탱커들을 잘 잡아줍니다. 이제 삼성 찍으면 탱커들 원콤 잘 내주겠죠. 자, reroll 돌려볼게요. 뒤집개는 달콤 필요 없고,
마법이 흐르면 강해지는 법.
유물도 이제 줄 친구가 없죠. 지금 핵심 애들은 다 풀템이라. 건물조끼도 필요 없고, 요것도 필요 없고, 이거는 좋은데요? 이거 제가 어디서 봤는데 사성도 되는 거 봤거든요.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사성?
나보다 더 잘.
일단 조합을 다 맞춘 상황이고, 사성 되나? 아, 불츠 삼성으로 됐네.
이게 피비이 때 어디서 봤는데 이 코 삼성인가 뭐 그런 게 이 코 사성이 되더라고요. 일 코 사성이었나? 하여튼. 자, 이제 진짜 세졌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완제템 초반 라운드에서 이제 상징 같은 거, 필요한 상징 같은 걸 골라준 뒤에 팔 레벨 때 넣어줘도 되는데 뭐 먹을 게 없죠? 이러면 그냥 징크스 붉은 덩굴 정령? 이게 럼블 치감으로는 다 못 묻힐 수 있기 때문에 징크스한테 주는 것도 나쁘지 않죠. 자, 그리고 요렇게 조합을 맞췄을 때는 이제 주술만 사주면 됩니다. 그냥 주술로 적당히 버티면서 팔 렙 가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단 이번 상대는 육시공간 신드라 삼성. 그냥 모든 조합에 신드라를 쓰네요. <laughs> 육시공간 신드라는 처음 보긴 한다. 앞라인 잘 안 뚫리죠? 나이스. 자, 여기서도 아직 팔 렙 멀었으니까 주술 사주면서 한 턴 더 버티면 됩니다. 웬만하면 무조건 전투 주술로 사주는 게 좋겠죠?
드디어 재미 좀 보겠는걸.
훈련봇 나쁘지 않은데? 이거 훈련봇 하나는 그냥 오른쪽 구석에 스킬 빼는 용도로 쓰고 하나는 수호자 배치 살짝만 받아줍시다. 신드라가 이 판에 많이 겹쳐가지고 이성작으로 레벨업 미신 분인 것 같죠. 일단 클론으로 만났습니다. 쉽죠? 이 판은 프리즘 증강체 퀘스트까지 있는 상황이어가지고 일 등 포텐이 좀 나오긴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상대방들이 더 세지면 뭐 이 등까지 노려줘야죠. 자, 크림 라운드 아이템 확인. 요거는 상대 에이피 조합 많았으니까 용발 릴리아 삼성으로 줍시다. 자, 그리고 리롤만 돌려서 전투주술 요거 좋죠. 자, 이번 상대의 사보술사 신드라 덱. 신드라 스택이 백이십팔 스택. 거의 초반부터 쌓으신 분이죠. 모르가나 이성도 있고 카르마도 세고 탐켄치 씨씨기도 잘 들어오고. 아, 그리고 제 조합이 좀 뭉쳐놔야 되는 배치라서 씨씨기 많이 맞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자, 그리고 밀리오 들어갈 수 있으니까 레벨업 해주고 이제부터 팔 렙 리롤 돌려주면서 주술만 사줍시다. 자, 이번 상대는 사선봉대 신드라. 그냥 온 세상이 신드라예요. 여기는 모데 삼성, 갈리오 삼성, 앞라인 너무 든든한 신드라 덱이고요. 여기가 확실히 세다. 란두인 증강체까지 있어가지고 잘 안 뚫리죠.
잡아줘. 맞다. 여기는 좀 세네요. 어, 잠깐만, 이길 뻔? 자, 일단 일 대일로 방금 만난 분과 남았고요. 이거 이제 살짝 앞배치로 바꿔주고 상대 탐켄치 스킬만 밀리오 쪽으로 빼주는 걸로 일단 배치해볼게요. 아, 이거 한 칸 오른쪽으로 배치해줄걸. 아, 이러면 왼쪽으로 날아올 것 같은데? 일단 모데카이저가 밀리오 때리고 있고요. 아, 씨씨기 다 맞겠다. 아니 근데 이성 신드라가 지금 딜량 일 등 하는 거 맞아요? 얼마나 키웠으면. 그리고 초반 라운드에서 벌꿀술사가 남아서 한번 오벌꿀까지는 해보고 마무리 해보죠. 벌꿀. 아, 베이가 어디 갔어. 근데 원래 신드라 덱 이기기 좀 빡셉니다. 백오십구 회, 이제 백육십 회 쓰고 있는데 요거는 신드라가 이성이라도 스택을 너무 잘 쌓아놔서, 그리고 앞라인이 상대가 너무 단단해서 요건 지는 게 맞죠. 자, 일단 요렇게 순방에 최적화된 코그모 트타덱 한번 해봤는데요. 초반에 봤을 때 벌꿀 조합이 많이 안 겹친다면 한번 진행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